유에스비 미니 랜턴입니다. 이거는 이제 모니터 유에스비 단자에 이렇게 껴가지고 이제 램프를 켜는 건데, 이게 조그맣지만 되게 되게 밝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유에스비 단자만 있으면은 이게 되게 불빛이 되게 환하고 밤에 보면 밤에도 지금 되게 밝게 빛날 거예요 아마. 보통 보면 캠핑카나 뭐 그런데 사용하시는데 유에스비 단자 포트나 있으면은 뭐 셋톱박스 D나 아니면 휴대용 뭐 보조 배터리나 이렇게 해서 불을 이렇게 켜잖아요. 그러면 이게 엄청 밝게 나오거든요. 이게 다른 그 랜턴보다는 엄청 되게 밝아요, 되게. 그래서 이거 휴대용으로도 되게 간편하고 사용하실 때 좋으실 거예요 아마. 이렇게 보면은 이게 엄청 밝거든요. 이게 눈을 되게 하면은 이게 눈이 부셔요, 엄청 엄청. 그래서 이렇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어요, 이거는. 예, 감사합니다.